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66장 22절 24절입니다. 내가 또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아멘. 오늘은 여호와는 구원 72번째로 천국과 지옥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65장과 66장은 남은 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이사야의 그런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소망의 복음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해주는 이사야 복음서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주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영원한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새 하늘과 새 땅, 다른 말로 표현하면 새 예루살렘, 그곳에는 슬픔과 고통과 질병과 모든 압도, 죽음까지 없다라고 이야기함으로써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66장에서는 메시아의 나라의 그 구원과 심판에 대한 것으로 결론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창세부터 시작하여서 우리 안에 처소를, 우리와 함께 처소를 갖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시내산에 임하시고 또 성막에 임하시고 성전에 임하시고 그리고 성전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장막을 치시고 사심으로 우리에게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셨지만 그러나 육신을 가지신 그 주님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할 수가 없어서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 그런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처소로 우리가 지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로 지어져 가도록 우리 안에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에 우리와 함께 영원토록 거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살게 되는 이와 같은 것으로 완성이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처소, 우리는 바로 주님과 연합됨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구원에 이르게 되어, 그래서 구약에 나타난 성막이나 또 성소, 이 모든 것들은 임시적인, 일시적인 주님의 처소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이 66장에서는 그 이스라엘의 포로됨에서 회복되어 그들이 짓게 되는 성전과 더불어 영원한 천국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처소, 어떤 자리인가, 또 누가 만드는가라는 것을 한번 봐야 돼요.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가인과 아벨의 예배를 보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예배도 항상 하나님이 살펴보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포로 후에 그들이 짓게 될 그 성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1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우리가 아무리 재능이 있고 또 많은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여기에 거하소서라고 그렇게 이 성전을 짓고 또 교회를 짓는다고 해도 그 물리적인 물질적인 장소가 하나님의 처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라. 하나님은 초월적인 하나님이시고 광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도움을 필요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처소를 만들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하늘이 하나님의 보좌고 이 넓은 땅이 하나님의 발을 올려놓는 그 턱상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곧 결국 우리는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의 성전을, 집을 짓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서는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만족을 우리의 행위로서는 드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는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모든 것을 만드십니다. 주님이 준비하셨습니다. 2절에 보니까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지으셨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내가 또 내 집을 짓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죠. 하나님이 이 성전을 짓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천국을, 새 하늘과 새 땅을 주님이 만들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안에, 그 천국이라는 말 안에 어떤 말이 있는가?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하나님이 이 모든 것, 우주 그 아직도 측량하지 못할 그 우주의 광대한 것을 주님이 만드셨는데 그 능력이 많으신 주님께서 지금 누구를 살펴보고 계신가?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두려워하는 자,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내가 돌보려니와. 하나님 그 초월적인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살피시는 사랑의 하나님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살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처소는 물질적인 것보다 우리의 그 영적인 것이죠. 사람들의 마음에 주님의 처소를 갖기를 원하세요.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한 자, 그런 사람들, 주님의 말씀과 함께 살려고 하는 그 자들과 함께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심령에 회개한 자들에게 주님이 찾아오고 돌보지만, 그러나 마음이 교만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들의 미혹된 대로 내버려 두고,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을 버리고 따라가기 때문에 내버려 두고 그들을 미혹 가운데로 멸망해 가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그들을 수치를 주십니다. 4절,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며, 이 창조주 하나님, 살피신 하나님을 그들이 거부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우상을 섬기고 자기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사람들, 나 또한 그들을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은 삶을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미혹에 빠지도록 그대로 내버려 두는 유기의 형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은 신실한 자들과 또 이와 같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외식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주님께서 심판의 날에 그들을 심판하고 또 믿는 자들은 구원하러 오시는 것이죠. 그래서 피할 자가 없습니다. 15절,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심판의 불 가운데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의 삶을 그대로 다 드러내시고 심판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처소, 주님이 찾으시는 심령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열방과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이 모여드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곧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예배하는 그 나라가, 예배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우상을 사랑하는 자가 완전히 나누어지게 돼요. 그래서 10절에 보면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예루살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경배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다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다 그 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을 위해 슬퍼하는 자들이여. 자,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시온에서부터 율법이 나오고 구원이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성이 또 힘들고 어려웠을 때 슬퍼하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울고 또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사랑하고 기뻐하는 자들, 이와 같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거죠. 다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리라. 이 예루살렘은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을 예비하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즐거워하는 자들, 곧 예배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상을 사랑하는 자들, 그 사람들에게 대하여서 17절에 스스로 거룩하게 하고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겉의 모양은 거룩하게 하고 구별하고 정결하게 하지만 산에 또 동산에 가서 모든 숲에서 우상들을 섬기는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 이것은 우상 숭배하는 이방인들의 제사에 참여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와 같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떠난 사람들을 향하여 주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와 우상을 경배하는 자가 완전히 나누어지는 모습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예배 공동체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열방에서부터 다 이제 주님이 택한 자들이 하나님께 와서 그들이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종말론적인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죠. 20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이방에서 돌아오는 자들, 그들을 돌아오게 하는 사람들을 말해요. 그들이 모든 형제를 문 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릴 것이요. 그들이 각국에서 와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그리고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20장 20절에 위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또 21절 마지막에 여호와의 말이니라. 선지자들은 자기들의 말의 신빙성 또 신적인 권위를 위하여서 여호와의 말씀이라라고 하는 그 단어들을 잘 사용해요. 그래서 이것은 주님의 말씀이고 사람의 그런 지어낸 것들이 아니다라고 하는 신적 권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제사장과 봉사자로 레위인으로 삼으신다라고 이야기하죠. 이것은 신약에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왕인 제사장으로 그렇게 주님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받은 자들에게 복음의 제사장들로 우리를 세워 주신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는 예배가 그치지 않게 됩니다. 22절 보니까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새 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 앞에 나온 주의 자녀들, 그리고 그 이름이 항상 있다. 하나님과 함께 거한다고 그랬죠. 처소가 하나님이 우리의 처소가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오늘 66장 23절에 보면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23절 여러분이 이사야서 66장 23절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초하루와 매 안식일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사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식일과 또 월삭에 모이는 것은 문자적으로 한 달에 5번 모이는 그런 예배 의미가 아니라 예배의 삶이 중심이 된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혈육은 성령을 따라 난 사람을 말합니다. 여기에 모든 혈육이 나오고 또 지옥에 가는 모든 혈육이 나와요. 그래서 남녀 종들 육체를 가진 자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처럼 그와 같이 하나님께 구원을 얻은 자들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예배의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요한계시록에 우리는 5장과 6장, 7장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들을 보게 되죠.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그런 그 모임이 바로 예배가 있고, 그리고 반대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예배의 처소와 반대되는 영영한 불의 지옥의 형벌을 받는 사람들이 있게 돼요. 24절에 보니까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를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자, 여기서도 모든 혈육이 나와요. 그래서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아가지 않은, 믿지 않은 자들, 그들은 패역한 자들이죠. 패역한 자들은 어디에 있게 되는가? 벌레가 죽지 아니하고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는 그 자리에 있게 된다. 이것이 어디예요? 지옥을 이야기하는 거죠. 마가복음 9장 48절에 보면 거기는, 지옥은 주님이 이야기하죠. 두 눈을 가지고 천국에 가더라도 우리가 두 눈을 가지고 죄를 범하면 지옥에 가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님께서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죄를 짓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내용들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지옥은 반드시 우리가 피해야 될 것이죠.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불로써 소금치듯 한다 말이 무슨 말인가? 우리가 배추를 절일 때 소금을 넣으면 넣을수록 배추가 절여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 말입니다. 소금으로 절이듯이 불소금으로 절이게 되는, 그래서 불에 잠겨 있는 그런 상태가 지옥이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불의 못이라라고, 불못, 유황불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예루살렘 밖에 보면 힌놈 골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게힌놈이라는 단어인데 거기는 하루 종일 쓰레기가 타고 있는, 그래서 불이 꺼지지 않는 것이에요. 그 게힌놈이 바로 게헨나, 지옥이라는 게헨나가 바로 이 게힌놈 쓰레기장에서 나온 것이에요. 이곳에 이 게헨나가 나오는데 벌레도 죽지 않는, 불이 꺼지지 않는, 벌레가 죽지 않아요. 불 속에서 벌레가 있고 그 불로 소금을 치듯이 불소금으로 절여지는 것, 그곳에 들어가는. 그리고 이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그들이 말씀을 읽을 때 24절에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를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23절을 다시 한번 읽어요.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그렇게 함으로써 23절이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자들과 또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예배하는 그런 모습에서 지옥과 또 예배하는 모습을 그렇게 반복하여서 이야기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 우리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을 강조하는 그런 회당의 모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는 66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집은 우리 안에 주님께서 만드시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이 세우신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주님이 인도해 나가시는 거죠. 어떤 사람이 들어가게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두렵고 떠는 자, 겸손한 자, 예루살렘을 사랑하고 열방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는 자들, 그들이 하나님 앞에 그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을 얻게 될 것입니다. 성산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영원히 처소를 함께 하게 되고 임마누엘의 그 삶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어요. 그러나 반면에 이사야는 마지막에 우리에게 그 예배의 자리에 있지 않은 자들, 그들은 어디에 있게 될 것인가? 영원한 불이 타는 곳에 있게 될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들어가게 돼요? 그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그런 말을 하고 또 경건한 척하고 거룩하게 보이지만, 그러나 그들은 가증한 일을 행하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이 부정하게 여겼던 우상들을 나가서 돼지고기와 쥐고기를 먹으면서 섬기면서 했던 그와 같은 사람들, 곧 우상 숭배자들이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천국과 지옥은 이 패역한 자들과 또 예배자들이 완전히 나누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참 예배를 드리는 사람, 그 사람 앞에 하나님의 나라가 열려져 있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신령과 진리로 예배드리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와 같이 영원한 불과 유황불의 지옥이 예비되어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신령과 진리의 예배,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사랑하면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여 드리는 자들에게, 주님을 찾는 자들에게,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의를 행하는 자들에게 주님이 그들을 위하여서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그 눈에서 눈물과 모든 슬픔과 모든 사망들을, 질고들을 제하여 주시고 주의 희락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우리를 세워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주님 앞에서 참된 삶의 예배자가 주님이 찾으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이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드려지게 하시고 하나님 사랑함으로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우리 주 하나님을 더욱 경배하며 그 안에서 즐거워하고 그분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하나님의 새 하늘과 새 땅까지 이미 보여주시고 계시 신앙으로 살게 하신 주님 앞에 오늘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예배자의 즐거움으로 주 앞에서의 하루가 세상에서 첫날보다 더 귀한 것인 것을 알아서 주님은 우리의 의와 영광과 방패와 해가 되심을 깨닫고 주와 함께 믿음의 이 예배자의 삶을 잘 살아가도록 날마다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나라 예배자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하나님 앞에 삶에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삶으로 하루하루가 감사와 예배가 이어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사랑합니다.